자, 안녕하세요. 오늘 리뷰할 것은 여기 있는 가면라이더 지오 드라이브 라이드 워치에 대해서 리뷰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박스를 보면 전면샷은 가면라이더 게이츠 드라이브 아머와 드라이브 라이드 워치 20주년 로고, 가면라이더 지오, 그리고 AD 2014 2014년도 방영작 가면라이더 드라이브 라이드 워치, 옆에는 가면라이더 드라이브가 그려져 있고 뒤에는 설명서, 그리고 여기는 가면라이더 드라이브 라이드 워치가 연동되는 4가지 제품이 있네요. 시공 드라이버, 직항 그레이드, 이게 아마 부토바소울이랑 간발라이징일 것입니다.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한번 개봉했기 때문에 그냥 꺼내고, 이 상자들은 저 치우겠습니다. 이 소리니까 무시하세요. 자, 여기 가면라이더 드라이브 라이드 워치가 있습니다. 캡을 벗기면 여기 눈이 달려있고 드라이브 마크 2014가 그려져 있네요. 여기 버튼을 아마 여기에다 좀 뾰족 긴 걸 꽂고 하면 이게 벗겨집니다. 그 안에 건전지가 들어있고, 캡을 끼우고 이걸 돌리면 드라이버의 얼굴이 나옵니다. 이거 한번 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드라이브. 되게 중저음의 소리가 나오네요. 한 번 더 누르면
シフトカーの力で戦う赤い車の警察ライダーはドライブだ。
드라이브다. 그러니까 시프트카의 힘으로 싸우는 붉은색 경찰 라이더는 드라이브다 라고 나오네요. 그러면 이번엔 이 시공 드라이버와 함께 맞춰보겠습니다. 작중에선 게이츠가 이 라이더워치 사용하기 때문에 게이츠를 먼저 변신시켜 보겠습니다. 게이츠로. 가면라이더 게이츠, 아머타이, 드라이브, 드라이브. 변신할 때 나오는 말이 드라이브라고 벨트씨가 얘기하기 때문에 아마 그 음성이 들어간 것 같네요. 그럼 한번 필살기를 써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필살 감성 되게 좋은 것 같네요. 그 필살스 타임 버스트 되게 음성감이 좋아요. 아까 말씀 못 드렸는데 드라이브는 캡은 검은색이고 본체는 빨간색으로 되어 있네요. 그 드라이브에 관련된 색깔이죠. 트라이드론 색깔이랑 바퀴 색깔이니까. 그러면 이번엔 게이츠는 다시 꽂아주고 이번엔 지오랑 해보겠습니다. 드라이브 드라이브 라이더 지로 변신하면 여기 그 스크린에 빨간 글씨 드라이브 그리고 2014가 뜨네요. 되게 확실히 드라이브 라이더 지는 게이츠랑 어울리긴 하네요, 음성 톤이. 그러면 이번엔 필살기 써보겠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그러니까 아머 타임용 라이더워치를 뒤집어서 여기다 꽂으면 뒷부분은 아마 똑같은데 앞부분이 새로운 음성이 나옵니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라이더 타임이라는 음성이 나왔죠? 그럼 이번엔 필살기 써보겠습니다.
되게 이 소리 만드니까 되게 밋밋하긴 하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다시 게이츠 변신하고 필살기를 쓰는 걸로 끝을 내겠습니다. 필살기. 자, 이걸로 오늘 리뷰해본 것은 가면라이더 드라이브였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